네, 안녕하세요. 박재희 집사입니다. <laughs> 잘 지내셨죠? 네, 어, 이번 주 말씀은 요한계시록 사 장 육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인데요. 아, 요한계시록은 늘 볼 때마다 어, 그냥 어렵다라는 느낌이 계속 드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묵상하는데도 어떤 곡을 해야 되나, 어떤 곡을 해야 되나, 예, 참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. 일단 본문의 제목은 하늘의 예배자라는, 이 하늘의 예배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주실 거고요. 어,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하면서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 하더이다 하면서 어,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, 예, 이렇게 예배드리는 장면들이 음, 묘사되어 있는 부분입니다. 어, 그래서 선곡하기로는 어, 두 곡을 선곡을 했거든요. 세 곡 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, 둘 다 느린 곡이라서. 그래서 거룩 거룩 거룩, 그 다음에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. 예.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같은 경우는 G로 한, 한 음만 낮춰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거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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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능하신 주여 이른 아침 우리 주를 찬송합니다. 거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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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비하신 주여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. 네, 이렇게 사 절까지 천천히, 예, 그래서 천, 천지 만물 모두 주를 찬송합니다. 네, 잔잔하지만 힘있게 찬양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찬송가지만 예, 아마 사 절 부분을 좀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사 절 부분을 좀, 좀 한 번이나 아니면, 아니면 일 절만 한 번 더 한다거나 뭐 이렇게 시간에 따라서 좀 조정하긴 할 텐데, 정말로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네. 악보대로 한번 해볼게요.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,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. 그의 피로 우리 구원받았네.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강같이 온 땅에 흘러 각 나라와 족속 백성 방언에서 구원받고 주 경배드리네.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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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. 네.
이렇게 일단 두 곡을 선곡을 했는데요. 네. 음, 십 분, 십오 분 될지, 예, 한번 고민해보긴 해야 되겠으나 이 두 곡에서 크게 변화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만약에 한다라고 하면 뭐 구원하심이 어린 양께 있도다, 뭐 다른 뭐 후렴, 다른 어떤 곡에 후렴을 좀 더 넣는다거나 뭐 이렇게 해볼 수는 있으나 이 두 곡의 그 큰 틀은 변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건반 위주로 예, 이렇게 찬양을 해보려고 하고요. 어, 특별히 어려운 곡은 아니어서, 예. 아까 제가 틀린 부분이 각 나라와 족속 백성 방언에서, 예, 제가 코드를 자꾸 틀려서 방언에서 구원받고 주 경배드리네. 네. 각 나라와 족속 백성 방언에서 구원받고 주 경배드리네. 네, 이렇게. 네, 이렇게 있고요. 어려운 곡은 아니니까, 네, 하지만 그거 좀 묵상해 주시고, 어, 말씀 좀 읽어봐 주시고, 어, 정말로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과 영광스러운 모습들이, 어, 그 예배 모습이 우리의 예배 가운데서도 동일하게 드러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네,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예배 시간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